안녕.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다 치웠어요. 치웠고 이불 정리하느라 다 치우고 이제 집에 갑니다. 새로운 집에. 오늘은 한국 친구랑 이케아를 갔다가 캐나다 친구 와가지고 셋이서 이제 한인타운 돌아다니거나 아니면은 김밥 천국 간다고 들었어요. 이게 엄청 무거워서 짐을 놔두고 가야 돼요. 네, 지금 도착을 하고 짐만 간단하게 놓고 빨리 다시 나가야 돼요. 짐을 다 놓고 바로 여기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Hi. <laughs> 뛰는 거 봤어? 오늘 안 뛰기로 했는데.
근데 연기하던데?
어?
연기하던데?
그래?
카메라를 위한 연기였지 나를 위한 연기는 아니었잖아.
그때 카메라 안 켰어.
<laughs> 그래?
<laughs> 미안한데 그때 카메라 안 켰고 <laughs> 너도 못 봤어. 인사해주세요. <laughs> 이제 버스를 타고 이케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케아 깃발 봐봐. 캐나다의 클래스? 오, 저기 이케아 있네. 오늘 살 게 은근 많아. 이거 들고 갈 수 있을까? 다? 지금 이케아에서 살 게 행거, 신발 선반, 매트리스 커버, 베개, 이불, 빨래바구니, 무선 충전기. 근데 행거가 문제야.
그니까 그거는 높이 자체가 높으니까
그러니까 그 행거가 조립식이면은 괜찮은데
목발인 척 해야 되나?
뭐 <laughs>
엄마 나 방송 탔어.
차 없이 오니까 힘들다. Entrance. 근데 이케아 차 없이 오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긴 해.
응. 그래 이거 아니 위치 자체가 차 너네 차 없지? 오지 마 이거야.
그니까. <laughs> 좋아, 시원하다. 너무 시원해.
면은
헉, 이거 엄청 맛있겠다.
이름 잘해.
카트 어딨어?
저기 있는데
나는 저게 내 아이디인 줄 알았어. HEJ가 헤이 준영 이건 줄 알았어.
아, 어,
그래. 이거 하나 가져갈게. 이거 완전 크다. 가로가 완전 넓어.
배 같다 배.
응.
근데 종이 돼서
색종이로 접은데. 근데 이 많은 곳을 언제 다 볼까? 이런 거지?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도는 것보다는 순서대로 가는 게 그냥 편할 것 같아.
이게 순서 아니야?
그럼 뒤쪽 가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네.
이렇게 도는 게 맞는 것 같아.
쇼룸 있고. 와, 이렇게 잘 돼 있네.
이쁜 거 진짜 많다. 이쁜 건 많은데 내 건 없는 거 같아.
<laughs> 진짜 필요한 매트리스나 찾자.
그래, 그래. 진짜 방마다 컨셉이 다 다른 거 같아.
이게 한 섹션이 한 아티스트가 만든
응. 아, 진짜? 응.
이런 거 비싸잖아.
어, 이거 베개다. 알겠어, 너를 믿어. 나는 널 전적으로 믿는다. 오케이.
아니야, 이거 모여있는 게 있어.
그리고 우리 시간도 많아.
맞아, 맞아.
어.
시간 진짜 많아.
어차피 채드 한 3, 4시쯤 끝난다던데?
응. 맞아, 최대 기다려야 돼. 3, 4시? 근데 2시간 동안 뭔 얘기를 하는 거야?
2시간이면 부족하지 않아? <laughs>
<laughs> 우리 여기 왔던 데 같아.
그니까.
그럴 순 없어.
우리가 여기를 본 거 같은데?
아, 여거다. 내가 여기로 갔다. 이거 2층이네.
아, 2층?
여기 마켓 어디 있어?
그럼 우리 여기 다 돈 거야?
어,
내려왔습니다.
내가 이거는 보자.
어, 여기 있네.
넌 근데 너 트윈이야?
층. 나? 나 더블 룸.
Full double?
어어어어, 맞아, 맞아.
그러면은 매트리스 커버랑 이거 침대 커버 들어있는 거.
이불 커버까지?
아, 베개 커버. 아니, 이불 커버는 따로지. 이불 커버는 저기 있고.
아, 응. 아니야, 저 가격 아닐 거야. 그럴 리가 없어. 이거 흰색.
흰색 사라.
나도 이거 보고 왔거든, 사실.
어, 흰색 사.
응.
약간 근데 땀나면 못 되는 재질.
아, 이거 3배네.
어, 3대 노랗게 뜨는 거 알지?
3배. 안 돼, 안 돼. 그럼 절대 안 돼.
아니다.
어차피 이거 집, 그리고 집 갈 때 가져가면 되잖아.
어차피 사야 되잖아. 그렇지.
어.
한국 갈 때.
그러니까 한국 갈 때 가져가면 되잖아.
근데 막 한국 침대가 더 막 더블이 아니어가지고.
한국 침대 더블이 아니라고? 더블 사면 되지. <laughs> 맞추는 거야, 원래.
베개를 먼저 볼까?
그래. 아, 로우 필로우.
응, 그냥 두 개 까는 게 좋아. 이거 두 개 깔면은 괜찮아.
아,
난 이거 진짜 날 믿어.
당연하지. 난 널 전적으로 믿어. 이거 두 개 사자. 이 베개를 두 개 깔면은, 여기도 이렇게 예시를 보여줬네. 두 개 깔라고.
아, 이거는 이거가 들어있네.
이불 커버.
이불, 그러니까 약간 그 위에 한 짝 더 깔게.
아니야?
굳이.
그런 감성. <laughs>
어, 감성 필요 없어. 이거는 어떻게 봐도 내가 봤을 때 가성비가 아니야.
그치?
응. 사치, 사치.
이불 보자.
이불 보자, 이불.
어. 이거야?
이거 같아.
어, 이거 괜찮은데?
그렇지, 가격이 나쁘다. 제일 싸.
어. 어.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씌우는 거지.
괜찮아.
어, 퀸, 더블 퀸.
어, 괜찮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예쁜 것 같아. 나 이거 좋다. 그럼 이걸로 사자.
그래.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다.
졸린 거 아니지? <laughs> 피곤한 거 아니지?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줄게요.
그러면 이제 또 뭐 남았냐?
침대는 끝.
침대가 끝난 거지? <laughs>
빨래바구니, 신발 선반, 옷걸이, 무선 충전기. 이거 4개면 돼. 그러니까 이거 사려고 했어. 이거. 이게 이거지? 나 이거 들고 갈 수 있겠지? 어떤 거 같아? 그냥 이거야, 이거.
그거였어, 너가 본 게?
어.
그럼 사. 우와. 나도 이거 살까? 6,000원이 너무 괜찮은데?
그치? 6,000원이면은 이거 진짜 괜찮아. 이렇게 충전 바로 되니까.
나 하나 살래, 나도.
너 초록색 이거 맞죠?
어, 그거랑?
어. 이거는 근데 연결이 안 돼 있잖아. <laughs> 아이고.
그런 거는 사지 마.
<laughs> 예. 네, 이거 괜찮지 않아?
응, 괜찮다.
겹겹이 쌓을 수 있어.
아, 이 위로 이렇게?
어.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이제 행거만 남았어. 다.
맞다, 행거는 아까 찍어놨지?
어. 바로 이케아의 꽃 아니겠어? 이렇게 찍어야지. 아, 이거야?
응.
이 정도면 들만하긴 한데.
이걸 들고 근데 이제
그치?
좀 마트도 한번 진짜 부족하면 다시 와.
뭐라? <laughs> 네, 그러면은 이건 다음에 사겠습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우리 진짜 많이 사긴 샀어.
응. 맞아. 당장 필요한 건 다 샀잖아.
어, 맞아. 지레 걱정하지 말자.
어.
해보면 별거 아니야.
아니다.
저희는 이제 레스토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레스토랑에 도착해서 이런 거 사 먹으려고. 일단 자리 잡을까? 여기다 이렇게 놔두면은.
가방 만들까?
그래?
무겁지.
어. 제일 먹고 싶은 건 탄산. 맛있어 보여. 아따가. <laughs> 아우, 튀었어.
튀었어?
어. 근데 괜찮아. 맛있겠다. Thank you. 와우, 완전 맛있어 보여. 이렇게 먹으려고요. 이렇게. 초코 케이크, 이거 춘권, 이거 미트볼, 이거는 음료수. 친구는 이렇게 시켰어요. 이거 피시앤칩스랑 치즈케이크. 그래서 18,000원?
내가 15,000원.
게 먹어보겠습니다. 얼음.
<laughs> 여기서 펑펑 놀다 가도 되겠다. 너무 설레. 어떡해. 저희는 이제 다 먹고 이제 캐나다 친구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결제하고 이거 바리바리 싸들고 친구 만나려고. 네. 이 정도면은 셀프 된다고 해가지고 셀프를 하려고요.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 저희는 이제 친구한테 연락 와가지고 브렌트우드로 갑니다. 브렌트우드 몰? 거기에 친구가 있대요. 그래서 <laughs> 지금 이렇게 했고 베개도 가방에 넣었고 이불도 친구가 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친구는 날개 없는 천사 같아요 지금. <laughs> 모자에 땀 엄청 차 있어.
나도. 내가 그런 그 재질 모자를 못 쓰는 이유가 오늘 얘도 왜 바닥에 안 내려놔, 준아?
응. 아, 어. 할 것 같아. 어?
바닥에 내려놔.
응.
왜?
응?
왜? 왜 안 내려놔?
이거 밑에 먼지 묻잖아.
제발.
아, 나 이런다니까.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해.
<laughs> 그러니까 나 이런다니까.
아, 너무 싫어.
그러니까 주변 애들이 이런 걸 싫어해.
아, 제발. 어, 너무 싫어.
<laughs>
알면서 왜 안 고쳐?
응?
알면서 왜 안 고쳐?
미안하니까 그렇지. 예. 어? 저번에 최대가 사줬잖아.
그래서 이번 내가 살.
이번에는 내가 살게.
이거
도와줬잖아.
그러면은 다음에 내가 살게.
그래, 그래.
So interesting.
Interesting?
Vlog, your vlog.
Mm-hmm. Have you seen my vlog?
Oh, one.
Ah, one. Okay. <laughs>
When you're going to or packing for
Yeah. Ah. Yeah, but there is no English subscribe, right?
I think there was.
Ah, yeah. Oh, really?
Your editing really good, really
Okay. Really? <laughs>
so professional,
Thank you. <laughs> Hi. I'd like to have two ice caps.
Medium.
Yeah, medium. And one watermelon lemonade. How was my order?
Really good.
Really good? Okay.
Better than Jay. Really, really.
<laughs> Thank you, thank you.
잘 마실게. 어, 갈 것 같다.
친구들이랑 너무 재밌게 떠들어가지고 한 두세 시간 떠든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이거 정리도 하고 오늘 그 옷 정리도 해야 되고 해서 지금 할 게 많은데 일단 요것들 아니야, 일단 unboxing부터 하자. 이걸 샀어요. 이만큼을 샀는데 이거부터 좀 어떻게 해보자. 신발부터. 신발 거치대인데 딱 해서 이러면 끝. 딱 끼울 수 있어요. 괜찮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간이용으로 신발장 했는데 좀 괜찮죠? 여기에 둘 생각입니다. 이거는 아마존에서 시킨 건데 수납장이에요, 수납장. 해야 될 게 좀 많네. 좀 그래도 나름 괜찮은데? 반팔들 이렇게 다 놔뒀고 긴팔들은 다 위에다 올려놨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안 구겨지려면 걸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행거를 하나 사야겠습니다. 이제 이거 베개랑 이불 저거 씌우고 그 다음에 저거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제 방 제가 진짜 열심히 정리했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쁘니까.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요건 아직 쓰레기인데 못 버린 거고. 대박이죠. 침대예요. 침대. 네, 친구가 이거 두 개 넣어서 쓰라 했거든요. 근데 이게 두 개 있어서 아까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쓰려고요. 그 다음 여기 깔끔하게 정리됐죠. 그 다음 여기 책상. 네, 그래서 여기 화장품, 그 다음에 충전기, 휴지, 거울, 키, 노트북, 마우스. 그 다음에 이렇게 수건, 양말, 속옷 이렇게 넣어놨고, 그 다음 여기 가방들. 가방 진짜 많아요. 네.
완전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빛이 흰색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거 개발할 때나 작업할 때 형광등이 좋습니다. 흰색 불빛이 좋아서 이사를 끝마쳤고, 나머지 것들은 친구들 오면은 같이 살려고요. 공용품들. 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안녕. 마지막으로 한 번 더.